박지현 의원님!
아유.
대박이 나버렸어요.
전국을 대표할 남자. 아유.
빨리 보니 좋다.
드디어 천하를 통일하러 이미 벌써 나가고 있구만.
감사합니다. 아, 저도 목포 가서 낙지 먹고 싶어요.
그렇지. 엄마가 손질해준 낙지는 완전 달라.
맞아요.
아, 저 맛있지.
아, 진짜 맛있어요.
어, 저거 진짜 맛있잖아.
안 먹은 지 오래됐다.
예, 감태. 어렸을 때 저걸로 밥 다 먹었어요.
아래야.
어이구, 맛있는데?
생각 많이 나.
제가 그 대구 콘서트 갔을 때 뭐 보통 저희가 막창집이면은 좀 대구 막창집에는 막 분수대도 있고 레스토랑처럼 어.
아, 왜
왜 있지?
아니,
어?
아, 왜냐면 목포도 꽃게가 통통하잖아요. 안에 꽉 차가지고.
네, 그렇죠.
근데
잘했다, 잘했다.
톤 바뀐 거 맞죠? 예. 어.
오메 오메.
언니가 목포에 제일 잘 나간다며?
그, 그러, 우리 엄마도 그러더라.
어, 얘기했지. 우리 엄마 맨날 얘기해. 엄청 잘생겼던데? 목포를 들어갈 수가 없어요.